안녕하세요 여러분, 슈가입니다. 오늘은 코니랑 루나랑 함께 점프를 할 건데요. 네, 코니가 서버를 열어줬어요. 그래서 코니 서버에서 할 거고요.
짱. 코니 서버 들어왔죠.
이것은 점프맵인데 코니씨, 이거 점프맵 이름 뭔가요?
네. 이거는 점프맵의 마스터의, 점프맵 마스터의 길입니다.
아! 죽어버렸네요 여러분. 저 죽었네요.
점프맵 마스터 길입니다.
그럽니까?
어?
잘 죽었어요.
용암에서 안 타네요. 뭐지 이거?
타잖아요.
엄마야!
잘 죽어.
오, 이제 되네요.
버그인 것 같은데? 아, 미끌려가지고.
엄마!
슈가님 지금 찍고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찍고 계세요, 슈가님?
아, 찍고 있어.
아, 저도 찍고 있어요. 우리 각자 모두 찍고! 아, 네. 저 정말 점프맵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나 정말 잘해. 근데 막힌다, 여기서.
안 해.
여러분, 저 점프 잘하죠, 그쵸?
네, 잘해요.
네, 전 못해요.
당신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 어, 어, 루나씨 잘하네?
로나씨.
우와! 여기서 떨어지다니!
루나 잘하네?
<laughs> 아니요, 저 못해요.
근데, 솔직히 루나 잘하는 편이에요.
맞아요.
그냥 전 이건 운일 뿐이에요.
자기 자책하지 마라.
아니에요, 저 못해요. 잘한다고 하지 마세요.
아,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 루나 되게 잘해요.
그래요, 로나씨 못해요. 지금 방송 때문이 아니라 진짜 잘하, 진짜.
음, 정말 진짜 잘해요, 근데. 아주 잘해요. 맞죠?
네.
네.
<laughs>
로나씨, 자기 자책하지 마라.
저는 슈가님이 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알았죠. 진짜예요, 이건.
그럼.
아! 저는 용암에 빠졌는데도 하트가 안 딸다가 갑자기 딸습니다. 이상해요. 렉인가요?
슈가씨, 거기 밑에서 뭐 하세요?
<laughs>
땅굴 파서 가게요?
저 슈가, 저 슈가씨 바로 위에 있는데. 혹시 사기 수법을?
아니요. 누가.
누가? 우리 슈가씨가.
누가, 누가. <laughs> 우리, 우리의 수가 씨가?
하이.
수가?
슈가씨.
수가?
슈가.
수가?
슈가!
내가 수가! 오, 살았다.
미끌린다.
유청!
근데 제가 왜 이름을 콘이라고 지었을까요?
왜?
너, 아, 이제, 이제, 제, 그,
우와, 땄다, 왔다!
어!
여러분, 저를 보세요. 전 여기 있습니다.
기다려.
네네.
좋아서 까불지 마.
너무 좋아요. 냥, 세상을 다 가진 듯한 이 기분은 뭐죠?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떨어졌는데 안 떨어진 건 이 이유는 뭐죠?
빨리 오세요.
근데 사실 이거 일 단계예요. 이것도 단계가 있습니다.
압니다. 누가 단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빨리 오세요. 전 너무 애가 탑니다.
그 목소리가 아주 밝네요.
노가다.
어, 슈가님 조금, 아니 수가님, 아니 슈가님 조금만 더, 조금만 제가 비켜드릴게요.
비켜! 아, 차차. 와!
안 돼,
아, 미끌려서 죽어.
슈가님 가지 말아요.
음.
코님도 가지 말아요. 전 음친 것 같아요. <laughs>
어머야.
저도 그냥 죽고 다시 시작할까요?
안 돼. 이건 안 돼.
한 명이라도 있어야지.
너무 심심해요.
맞아, 한 명. 한 명이라도 있어야지 통과거든.
가지 말라며, 요.
그럼 같이 가야죠. 혼자 가시게요?
와우, 뷰티풀.
어, 여기 침대가 있네요. 저 침대에서 기다릴게요.
아차. <gasps> 왔어.
아, 미끌려서 죽었어.
왔어, 왔어, 왔어.
거기서 죽으면 안 돼요? 우리 침대에서 기다려요.
그래요.
우리 코니를 위하여.
나 근데 여기 한 번만 가볼게요.
저도요.
아, 근데 좀 밤으로 바꿔야 되는 텐데. 그래, 나 밤, 밤으로 바뀔 때 동안 잡시다.
캬, 전 버그를 씁니다.
응?
슈가님 저를 보세요.
어,
이, 이게 버그입니다.
뭐야, 너?
누나님.
여기 서 있다가 올라. 전 버그를 써요. 캬,
버그 쓰는 여자. 아, 버그 쓰는 여자. 아세요. 버그 쓰는 여자야. 나도 버그 쓴다.
으!
<laughs> 떨어져 버렸어.
그, 근데 어떻게 와요?
어떡해요? 흙 캐고 와야지. 여러분, <laughs> 여러분, 저는 역시 버그가 안 되는 것 같네요. 비켜! 이씨.
돼지, 돼지양.
돼지놈아.
돼순이.
<laughs> 있잖아요. 원래 우리가 부족해. 대손이야. 대손이.
저 여기서
어디?
어디? 어,
아, 거기 앞에.
나도 잘 못 가는데.
난 잘 가는데.
어, 어, 저 왔어요.
왔다.
기다려. 나 왔자용.
어디?
우리 버그 써서 갈래요? 하고.
가는 중.
벌써 버그 쓰고 있네요.
저 글로 못 가요. 어떡해요?
왜?
잘, 잘 있어.
내가 해줄까?
어떻게 가요?
왜? 아이고, 죽는 줄.
잘 있어. 잘 있어, 얘들아.
아,
응.
잘 있어. 난 간다. 난 간다. 드디어 모두 클리어! 난 클리어! 이로써 당신의 점프 실력과 멘탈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실력을 보여주세요. 진짜 진짜 메레이드. 여러분, 아, 사기버그 쓰면 안 되지요. 그치요?
그치요?
드디어 모두 클리어. 이래서 당신의 점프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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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 대 때렸는데 루나가 저쪽으로 갔어. <laughs> 신기해. 외모 지상주의.
점점점점.
우리 정말 이 맵은 할, 한 것도 별로 없네요.
음, 맞아요.
맨 처음만 깨고.
외모 지상주의. Hi, hi, hi.
음, 내 머리는 너무 네모네.
슈슈슈슈. 자, 둠칫, 둠칫, 둠칫 할시다. 일로와.
준비.
이...
너 화면 가리고 있어.
우리 다 같이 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둥치?
자, 준비.
준비.
시작. 둠칫, 둠칫.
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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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치.
둠칫, 둠칫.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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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어, 내가 제, 제가 제일 빠르네요. 캬캬캬캬캬캬캬. 캬캬캬캬캬캬캬. 전 둠칫 둠칫을 잠시만 멈췄군요.
음, 내 머리는 네모네모네모.
자, 여러분, 바이. 안녕히 계세요. 자, 그리고 슈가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빠빠.
저는 말로만 슈가라고 하고, 네, 그, 네, 이현지라고 치셔야 돼요. 알겠죠? 굿바이! 안녕!